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방금 속보가 떴는데요. 검찰이 드디어 공수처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이게 제가 처음 의혹을 제기했던 부분이어서 저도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요. 속보가 뜨길래 바로 보자마자 그 의미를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 영장을 서부지법에 쇼핑하듯이 먼저 청구한 것이 저는 처음부터 너무 이상하다고 말씀드렸고, 이때까지 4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국조특위하면서 공수처장에게 이제 서면 질의도 하고 실질적으로 직접 대면해서 질문도 던졌거든요. 근데 이상한 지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